여행인문학자 신양란의 아는 만큼 보이는 색다른 지식여행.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인물은요, 아, 클레멘스 칠 세라고 하는 교황입니다. 제목은 비열한 교황 클레멘스 칠 세가 부른 비극 로마 대약탈이라고 제가 붙였습니다. 로마는 여러 차례 약탈당했는데 오늘 다루는 로마 대약탈은 천오백이십칠 년에 있었던, 어, 약탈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어, 피렌체에 가시면은요, 베키오 궁전이라고 하는 궁전이 있습니다. 옛날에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를 통치할 때 관저로 썼던 궁전 건물인데요. 그 베키오 궁전 안에 클레멘스 칠 세의 방이라고 하는 방이 있습니다. 오늘 다루는, 어, 인물인 클레멘스 칠 세의 이름을 딴 방이에요. 그 클레멘스 칠 세의 방의 문 위에 그림이 한 점 있습니다. 제목을 굳이 붙이자면은 클레멘스 칠 세와 카를로스 오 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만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이 그림에서요, 빨간 옷을 입은 이가 교황 클레멘스 칠 세고 검정색 옷을 입은 이가 합스부르크 제국의 황제였던 카를로스 오 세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보면은요, 두 사람이 막역한 친구처럼 혹시 보이지 않으십니까? 가까운 거리에 앉아가지고 뭔가 긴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여간 이 그림 속에서의 클레멘스 칠 세와 카를로스 오 세는 대등한 관계 혹은 한편으로는 친밀해 보이기도 하는 그런 관계로 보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다른 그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카를로스 오 세 통치의 알레고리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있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 속에서 옥좌에 앉아있는 이는 카를로스 오 세고요. 그 카를로스 오 세 앞에 여러 명이 서 있습니다. 도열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황제의, 어, 교황의 관을 쓴 이, 어, 왼쪽 가운데에 서 있는 이가 클레멘스 칠 세입니다. 이 그림만 보면은 카를로스 오 세와 클레멘스 칠 세는 결코 대등한 관계가 아니죠. 주종 관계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앞에서 본 그림과 지금 보는 그림은 어떤 것이 더 사실적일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멘스 칠 세가 교황 위에 있던 그 무렵에 유럽을 통치한 유력, 유력한 통치자들을 꼽자면은 합스부르크 제국의 카를로스 오 세, 그 다음에 프랑스의 프랑수아 일 세, 영국은 헨리 팔 세가 통치했고요. 교황령이라고 하는 나라가 따로 있었어요. 그 교황령을 통치하던 이는 당연히 당시의 교황이었던 클레멘스 칠 세였지요.
어, 먼저 카를로스 오 세 당시 합스부르크 제국의 영토를 한번 보겠습니다. 합스부르크 제국은 당연히 어, 유럽 땅에 어, 영토가 있지요. 음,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곳이 음, 합스부르크 제국의 영토인데요. 유럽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 영토가. 잘 보시면은 아프리카 대륙에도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죠. 여기는 아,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두 부분은 합스부르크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땅에도 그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필리핀이 그 합스부르크 제국의 식민지였고요. 정말 중요한 데는 신대륙이죠. 어, 남미 대륙, 북미 대륙에 합스부르크 제국의 식민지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카를로스 오 세가 통치하던 제국의 영토입니다. 그에 비해서요, 교황령, 음, 클레멘스 칠 세가 통치하던 교황령은 지도에서 보시면은 이탈리아 반도의 중부 지역에 있지요. 현재 교황령은 로마 안에 있는 바티칸 시국이 전부입니다. 그 바티칸 시국과 비교한다면 이 무렵의 교황령은 굉장히 넓은 영토를 차지한 나라지요. 그러나 카를로스 오 세의 합스부르크 제국과 비교한다면은 <laughs> 여기는 뭐 작은 동네 수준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클레멘스 칠 세와 카를로스 오 세는 그 통치하는 영토를 놓고 볼 때 그렇게 확연한 차이가 나는 통치자들이었습니다. 먼저 클레멘스 칠 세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겠습니다. 제목에는 제가 비열하다라는 표현을 덧붙였었거든요. 어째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 평가를 받는지도 좀 생각해 봅시다. 클레멘스 칠 세는 천오백이십삼 년에서 천오백삼십사 년 동안 교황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메디치 가문 출신이에요. 어, 메디치 가문이 가장 번영을 누렸던 시기가 로렌초 데 메디치 시절이거든요. 그 로렌초 데 메디치의 동생이 줄리아노 데 메디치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어, 파치가의 음모 사건 때 로렌초 데 메디치는 간신히 목숨을 구했지만 줄리아노 데 메디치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그 줄리아노 데 메디치가 죽기 전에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들을 낳았어요. 뭐 그러니까 사생아라고 할 수 있죠. 그 사생아를 낳고 줄리아노 데 메디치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로렌초 데 메디치는 우애가 좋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동생 줄리아노 데 메디치가 그렇게 비참하게 암살당하면서 세상을 떠나고 나서 그 동생이 남긴 한 점 혈육, 조카죠. 조카를 자신의 아들과 큰 차이 없이 대우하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음, 클레멘스 칠 세는 그런 환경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나중에 가문의 위세를 등에 업고 교황이 되는 거지요. 다만 능력은 없었다고 <laughs> 어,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모략에는 능했지만은 유능하지는 못했던 교황입니다. 그런데 잔꾀를 부리다가 카를로스 오 세의 분노를 사서 결국에는 로마 대약탈이라고 하는 참사를 불렀는데, 그 당시 로마가 교황령에 속해 있으니까 결국 클레멘스 칠 세는 자신의 부적절한 처신으로 인해서 그 로마가 불바다가 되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잠깐 메디치 가문 사람들 조금 보고 갈까요? 그 아까 로렌초 데 메디치 당시에 가장 번영을 누렸다고 했는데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로렌초 데 메디치고요. 그의 둘째 아들이 교황이 됩니다. 그 사람이 레오 십 세입니다. 다만 레오 십 세는 가톨릭의 역사에 있어서 <laughs> 어, 큰 오점을 남겼죠. 어, 종교개혁의 빌미를 제공했으니까요. 그래서 어, 기독교가 개신교와 가톨릭으로 분열하는 계기를 만든 것이 레오 십 세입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의 <laughs> 영향을 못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렌초 데 메디치의 동생이 줄리아노 데 메디치예요. 초상화 보면은 잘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줄리앙이라고 하는 석고상 보셨을 텐데 줄리아노 데 메디치가 그 석고상의 모델입니다. 아, 인물이 준수하고 <laughs> 음, 암살당했지만은 아들은 남겼지요. 어, 클레멘스 칠 세입니다. 즉 어, 메디치 가문은 두 명의 교황을 배출한 유력한 가문이고요. 그뿐입니까? <laughs> 두 명의 프랑스 왕비도 배출했지요. 앙리 이 세의 왕비인 카트린 데 메디치, 그리고 앙리 사 세의 왕비인 마리 데 메디치가 메디치 가문 출신입니다. 뭐 이런 가문입니다. 그 르네상스를 후원한 어, 가문인데 어, 단순히 문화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 교황을 배출하고 왕비를 배출할 정도로 권력에 대한 <laughs> 감각도 있었던 그런 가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클레멘스 칠 세를 비열하다고 표현하고 또 클레멘스 칠 세의 부적절한 처신이 로마 대약탈을 불러왔다고 했는데 어, 왜 그런 평을 듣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클레멘스 칠 세는요, 교황이기도 했지만은 교황령의 통치자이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라든지 합스부르크 제국 혹은 영국이라든지 하는 그 라이벌들에 대한 어떤 견제 심리가 있었겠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카를로스 오 세와 손을 잡아요. 그래서 카를로스, 카를로스 오 세와 연합해서 프랑스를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카를로스 오 세가 너무 힘이 세지는 것 같은 겁니다. 그러자, 그러자 이번에는 카를로스 오 세를 견제할 필요가 생긴 거죠. 그래서 어제의 적이었던 프랑스와 손을 잡고 어제의 친구였던 카를로스 오 세 <laughs> 합스부르크를 공격하는 겁니다. 음, 이제 카를로스 오 세 입장에서는 화가 났겠죠.
어, 그랬는데 카를로스 오 세가 프랑스와 전쟁을 해서 프랑스가 아주 무참히 깨지는 어, 사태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되니까 클레멘스 칠 세는 깜짝 놀랐지요. <laughs> 오, 이거 카를로스 오 세 잘못 건드렸다가는 내가 프랑스 꼴나겠네 하는 생각을 해서 다시 카를로스 오 세와 손을 잡습니다. <laughs> 줏대가 없어요. <laughs> 그랬다가 또다시 또 프랑스와 일 세와 신성동맹을 맺고는 카를로스 오 세를 공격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뭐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laughs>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는 배신과 어 배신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런 카를 클레멘스 칠 세를 보면서 분노한 카를로스 오 세는 로마로 진격합니다. 그래서 로마를 약탈하는데 아 굉장히 그 심각한 약탈이었다고 합니다. 뭐 그 방화 혹은 약탈, 파괴 뭐 하는 그런 것들이 현재 로마에 가시면은 그 십육 세기 이전의 건축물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 것이 이때 철저히 파괴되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거든요. 즉 클레멘스 칠 세가 그런 일을 불러들인 겁니다. 어, 어떤 신의도 없고 어떤 정치적인 어떤 판단 능력도 부족하고 도대체 누구와 손을 잡아야 안전할지도 판단하지도 못하고 그저 모략에만 능해서 어, 카를로스 오 세와 손잡았다, 프랑스와 일 세와 손잡았다 이렇게 줏대 없이 흔들리다가 부른 참사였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본인은 간신히 천사의 성이라고 하는 곳, 지금도 이제 바티칸 가시면은 산탄젤로 천사의 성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은신해 있다가 인질로 붙잡혔고 어, 막대한 몸값을 지불하고 난 다음에 간신히 풀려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로마의 대재앙을 가져온 것이 클레멘스 칠 세의 부적절한 처신이었던 겁니다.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영국왕 헨리 팔 세는 이혼하겠다고 교황 클레멘스 칠 세에게 승인해달라고 <laughs> 요청을 했습니다. 클레멘스 칠 세는요, 승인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헨리 팔 세가 이혼하겠다고 하는 왕비가 누구냐면은 아라곤의 캐서린인데요. 이 아라곤의 캐서린의 조카가 누구냐면은 카를로스 오 세입니다. 카를로스 오 세한테 그렇게 어, 어, 크게 혼났는데 <laughs> 그 카를로스 오 세의 이모를 어, 강제 이혼시키는 일에 승인할 수 있었겠습니까? <laughs> 클레멘스 칠 세는요, 아무리 영국왕 헨리 팔 세가 이혼을 요청한다고 하더라도 카를로스 오 세 눈치 보느라고 <laughs> 승인할 수 없는 그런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로마 대약탈을 그린 그림입니다.
로마는 철저히 파괴되고 어, 약탈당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불타는 로마 시내, 죽어가는 어, 로마 사람들을 볼 수 있죠. 살인, 방화, 파괴, 약탈, 뭐 그 끔찍한 거는 이, 이때 다 동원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요, 산탄젤로 천사의 성입니다. 교황은 이 뒤에 지금 보면 여기에 지금 은신해 있는데 카를로스 오 세의 어, 군대가 어, 교황이 은신해 있는 산탄젤로 어, 천사의 성을 포위하고 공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laughs> 카를로스 오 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보이는 둥근 건물이 천사의 성이고요. 카를로스 오 세의 군대가 그 성을 공격하고 또 로마를 갖다 파괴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서 당대의 두 인물, <laughs> 힘을 가졌던 카를로스 오 세와 모략에 능했던 클레멘스 칠 세를 함께 그린 이 그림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막역한 친구처럼 <laughs> 이렇게 다정히 마주보면서 대화를 나누는 이 그림은 객관적인 사실을 표현한 걸까요? 아니면은 메디치 가문의 주관적인 희망사항을 표현한 걸까요? 메디치 가문 입장에서는요, 클레멘스 칠 세가 비록 비열하고 무능하다는 평가를 받을지언정 자기 가문 출신의 교황이니까 좋게 표현해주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관저였던 메디치 궁전에 음, 클-, 클레멘스 칠 세의 방을 만들고 그, 그 벽에 두 사람을 이렇게 대등한 관계로 표현한 그런 그림을 그렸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클레멘스 칠 세와 메디치 가문의 주관적인 희망사항이지 객관적인 사실은 아니었던 걸로 봅니다. 아, 그리고 교황 클레멘스 칠 세가 헨리 팔 세의 이혼을 승인할 수 없었던 까닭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동영상 미리 올린 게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요 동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이혼을 요구하는 헨리 팔 세고요. 그 이혼 승인을 해줄 수 없었던 클레멘스 칠 세입니다. 클레멘스 칠 세가 무서워서 <laughs> 승인할 수 없었던 거는 바로 이 사람, 카를로스 오 세 때문이었죠. 그 동영상도 한번 찾아보시길 권하면서 오늘 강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